이번 영상은 무더운 여름을 맞아서 괴담을 준비해봤습니다. 약 이 년 전에 제가 디즈니랜드 괴담들을 모아서 한번 정리한 적이 있었는데 무려 이 년 만에 풀어보는 테마파크 괴담입니다. 무려 롯데월드 괴담이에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칠 년간 정직원으로 근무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어쩌다가 보니 이십 년, 삼십 년 현장에서 근무하셨던 분들과 같이 일할 기회가 많았습니다. 그분들에게 재미있는 썰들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 조금 이상하고 무서운 이야기들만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왕눈이. 롯데월드 내에는 일반 손님들은 알 수 없는 숨겨진 공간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는 캐스트 휴게실 겸 사무실도 있는데요. 현장에서 근무하는 사람들만 알 수 있는 위치에 꽁꽁 숨겨져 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수많은 캐스트 휴게실 중 한 곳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캐스트들은 일정 시간 근무하고 나면 교대를 하고 휴식 시간을 갖습니다. 바로 이 캐스트 휴게실에서 휴식을 취하는 건데요. 어느 날 캐스트 A양과 동료들도 교대를 하고 휴게실에 들어와서 휴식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동료 캐스트 B군이 이상한 것을 물어봤습니다. 여기 휴게실에서 자본 사람 있어? 쉬는 시간에 잠시 소파에 기대서 눈을 붙이는 것은 뭐 다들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은 질문으로 여겼는데요. 동료 캐스트들은 왜 그런 질문을 했는지 B군에게 물어봤습니다. 아, 저번 주에 교대하고 휴게실에 왔는데 에프엠이랑 바이저님들도 아무도 안 계시고 너희들도 다 교육을 들으러 갔길래 나 혼자만 있었거든? 그래서 좀 잠을 잘까 해서 잠깐 누웠는데 인기척이 느껴져서 잠에서 깼어. 근데 아무도 없는 거야. 정말 누가 있는 것 같았거든. B군 말에 의하면 누군가 휴게실에 들어와서 자고 있던 자신을 깨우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바이저나 에프엠님이 들어오신 줄 알고 깜짝 놀라서 깼는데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보통 에프엠님이나 바이저님들이 휴게실에서 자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황급히 일어났던 거였는데요. 깨보고 나니 아무도 없으니까 조금 황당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누군가 자기 앞에 있었던 느낌이 들었다는 거죠. A양은 B군이 괜히 무서운 이야기로 겁을 주려고 하는 것 같아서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동료 캐스트들의 반응이 이상한 겁니다. 꼭 자지 않더라도 약간 느낌이 소름 끼치지 않아? 난 여기 혼자 있을 때마다 약간 소름 끼치던데? 어 맞아, 나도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나 그래서 아무도 없으면 여기 안 들어와. 약간 누가 날 쳐다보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 캐스트 동료들은 똑같이 누군가 보고 있는 것 같다, 인기척이 느껴졌다, 이런 느낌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다 혼자 있을 때 그런 느낌을 받았다는 거죠. 하지만 A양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왜냐하면 휴게실에 혼자 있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는 그동안 혼자 있어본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거죠. 그리고 동료 캐스트들이 없다고 해도 에프엠이나 바이저 중 한 분은 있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이 이상한 이야기는 잊혀지게 되었는데요. 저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준 직원분은 그 A양이 어떻게 하다가 혼자 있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다고 하셨으나 확실히 A양만 혼자 휴게실에 있었다고 해요. 당시에 굉장히 피곤했던 A양은 잠시 눈을 붙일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직원도 아무도 없고 동료 캐스트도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소파에 누워서 잠이 들었죠. 그런데 영 잠이 깊게 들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 들어와서 자기에게 왜 자냐고 다그칠 것 같았거든요. 야단 맞을 게 너무 두려워서 A양은 눈을 떴습니다. 그 순간 살며시 눈을 떴는데 바로 눈앞에 누군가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눈이 보였던 거죠. 그런데 이상한 것은 눈밖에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순간 동료 캐스트 중 한 명이 장난을 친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정신을 차리고 또렷하게 보니까 눈이 입까지 내려와 있더라는 겁니다. 즉 눈의 크기가 이만했던 거죠. 누가 봐도 사람 얼굴이 아니었대요. A양은 너무 놀라서 황급히 소리를 지르면서 일어났는데요. 결국엔 겁에 질려서 라카에 가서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그 캐스트 휴게실에서 왕눈이 귀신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대요. A양 묘사에 따르면 자신과 똑같은 캐스트 복장을 입고 있었는데 눈이 입술까지 내려왔을 정도로 굉장히 컸다고 해요, 양쪽이. 그리고 자신이 소파에 누워서 자고 있었는데 자신의 얼굴과 똑같은 높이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걸 생각해보니까 쪼그려 앉아서 자신을 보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게 너무 소름 끼쳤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 당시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기 때문에 너무 또렷하게 보였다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들은 A양의 캐스트 동료들은 다 겁에 질렸습니다. 왜냐면 그동안 자신들이 느꼈던 인기척이나 혹은 누군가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이 바로 그 왕눈이 귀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였죠. 이 이야기는 사실일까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준 직원분에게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고 반문을 해봤는데요. 그 직원분은 그 A양에게 직접 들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사라진 정거장 그리고 여자. 롯데월드에 방문하면 어드벤처와 매직아일랜드를 이어주는 특이한 놀이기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월드 모노레일인데요. 한 번도 타본 적은 없어도 누구나 한 번쯤은 본 적이 있는 놀이기구일 겁니다. 이 모노레일은 현재 두 개의 정거장이 있습니다. 어드벤처 삼 층에 하나, 매직아일랜드에 하나가 있는데요. 근데 혹시 그거 아세요? 실제로는 정거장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어드벤처 삼 층에 하나, 매직아일랜드에 하나가 있었고요. 그리고 백화점과 이어진 백화점 스테이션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어드벤처 쪽을 가보면 후름라이드 쪽에 유난히 텅 비어있고 휑한 벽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그곳에 백화점 스테이션이 있었다고 해요. 지금도 그렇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는 모노레일 근무자들이 어드벤처 삼 층에서 조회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드벤처 삼 층 근무자들은 그대로 남아있고 매직 아일랜드와 백화점 스테이션으로 나갈 근무자들은 모노레일을 타고 한 바퀴를 돌았다고 해요. 그렇게 매직 아일랜드로 이동을 하게 되면 매직아일랜드 근무자들은 내리게 되고요. 나머지 백화점 근무자들만 모노레일에 남아서 그쪽 스테이션으로 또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유난히 백화점 스테이션을 가는 그 캐스트들은 두려움에 떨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매직 아일랜드에서 어드벤처 안으로 들어가서 백화점 스테이션을 가는 길에 꼭 귀신이 나타난다는 그런 소문이 돌았기 때문인데요. 그 귀신은 매직 아일랜드에서 출발해서 백화점 스테이션까지 가는 그 길에 갑자기 홀연히 나타난다고 합니다. 모노레일 맨 앞좌석에 홀연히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목격을 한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긴 생머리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롯데월드 모노레일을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앞창이 굉장히 불투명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맨 앞에 있는 사람을 보려면 굉장히 불명확하게 보이는데 하나같이 긴 생머리를 가지고 있는 것은 공통적인 목격담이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 층에서 월드 모노레일을 올려다본 사람들도 그 귀신을 목격한 사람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다 하나같이 긴 생머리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백화점 스테이션에 도착할 즈음에는 홀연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과연 이 이야기는 사실일까요? 백화점 스테이션이 사라진 이후에는 이 귀신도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안전모를 쓴 직원. 현장에서 근무하게 된 신입사원 C군의 이야기입니다. 현장에서 근무를 하다가 보면 일반 손님들 응대하는 것 외에도 정말 잡다한 일들이 많은데요. 어느 날 한 상사분이 이 C군에게 창고에 가서 이런저런 물건을 가져오라고 시켰다고 합니다. 사실 매직아일랜드에도 굉장히 숨겨진 공간들이 많거든요. 일반 손님들은 아마 꿈도 꾸지 못할 공간들이 있는데요. 일반 손님들이 걷는 그 길 밑에는 바로 지하 공간이 있고요. 그곳에는 미로처럼 되어 있는 복도가 있습니다. 이 복도는 보통 정비 직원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매직아일랜드 지하에 있는 그런 놀이기구들을 정비를 하게 되는데요. 사실 관련 업무를 하는 사람이 아니면 이 복도에 들어갈 일이 없었거든요. 뭐 저는 좀 운이 좋게도 그 미지의 복도를 한번 걸어본 적이 있었는데요. 뭔가 알아볼 일이 있어서. 그런데 굉장히 무섭습니다. 불도 환하게 켜져 있고 하얀 복도인데 왜 무섭냐면 이 긴 복도가 아니라 약간 꺾여 있어요. 계속해서. 그러다 보니까 사각지대가 보이고 여길 꺾어서 갔을 때 뭐가 있을지가 예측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미로처럼 되어 있어서 길을 잃기도 쉽습니다. 이 복도 곳곳에는 또 창고들이 있는데요. 이 복도 초입에 보통 창고들이 있었습니다. C군은 그 창고 중 하나에 들어가서 물건을 가져와야 했는데 신입사원이고 또 그 창고 책임자가 아니다 보니까 그 창고를 잘 알고 있는 바이저분과 함께 그 창고에 들어갔다고 해요. 그런데 창고 안 사정은 그 바이저분이 훨씬 더 잘 아실 거잖아요. 자기가 책임지는 구역이니까. 그래서 그 직원분이 들어가셔서 물건을 찾고 있는 사이에 C군은 창고 밖에서, 즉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쭈뼛쭈뼛 대고 있었던 거죠. 신입사원이기도 하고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 뭔가 그냥 기다려야겠다 싶어서 가만히 서 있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고개를 돌려서 복도 쪽을 바라봤는데 그 복도 한쪽 끝에서 안전모를 쓴 한 직원분이 가만히 서서 자신을 보고 있더래요. 얼굴은 이상하게 잘 보이지 않았는데 안전모를 쓴 건 확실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신입사원 C군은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왜냐면 신입사원이니까 웬만한 직원들 다 자기 선배이니까 인사를 해야겠다 싶었던 거죠. 때마침 인사를 하자마자 그 바이저분이 물건을 챙겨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인사하는 모습을 봤던 그 직원분이 물었대요. 어? 누구한테 인사하고 있었어? C군은 아, 안전모를 쓰신 분이 저기 서 계시길래 인사를 했다라고 설명을 했죠. 누구? 아무도 없는데? 그 말에 황급히 C군은 뒤돌아서 그 안전모 직원이 있던 곳을 바라봤는데요. 실제로 그 직원분이 사라졌다고 해요. 하지만 거기서 겁을 먹진 않았다고 합니다. 잠깐 바이저와 얼굴을 마주하는 사이에 복도를 따라 걸어갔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어진 바이저 말이 굉장히 소름 끼쳤다고 해요. 여긴 아무도 안 와. 저긴 복도 끝인데? 그제서야 C군은 뭔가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상했던 거죠. 안전모도 확실히 보였고 또 시설 근무자들이 입는 복장이 따로 있거든요. 그 복장까지도 환하게 잘 보였는데 이상하게 얼굴만 잘 안 보이더니 내가 본 게 귀신이었나? 내가 뭐 잘못 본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던 거죠. 제가 봤어요. 누가 서 있었다니까요? 아무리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 그 바이저분은 정말 아무렇지 않게 얘기를 하셨대요. 있긴 누가 있어. 저기 막다른 복도라니까. 저긴 벽이야 그냥. 누군가 있었다면 너를 지나쳐서 갔었어야 돼. 너를 지나쳐서 갔었어야 돼. 너를 지나쳐서 갔었어야 돼. 그 바이저는 정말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를 하면서 창고문을 닫았지만 C군은 그날을 잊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분명히 안전모를 쓴 남자를 봤거든요. 그런데 자기를 지나쳐서 복도를 걸어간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홀연히 사라졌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데 과연 귀신이었을까요? 정말 괴담치고 성에 안 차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이런 분들은 이 년 전에 제가 만들어놨던 디즈니랜드 괴담 이야기 순한 맛과 매운맛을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그 괴담들도 보고 가세요. 그리고 보통 실화 괴담은 시시한 거 알고 계시죠? 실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자극적인 부분 없이 좀 시시하다 싶은 면이 있는데요. 그 시시함 때문에 실제 있을 법한 이야기처럼 들리고 더 무섭게 느껴지는 것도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제가 근무하면서 이 현장 직원들에게 들었던 공포 이야기는 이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이 외에도 해성특급에 나타난다는 귀신 이야기, 그리고 자이로드롭에 얽힌 괴담 이야기 등등 유명한 것들도 정말 많죠. 그런 이야기들은 워낙에 유명하니까 패스하도록 할게요. 좀 시시하게 느껴졌어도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